아멘. 오늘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여호와의 백성이 되어라, 여호와의 백성이 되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이 권력욕에 눈이 멀면 피도 눈물도 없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는 아주 끔찍한 장면이 나오죠. 유다왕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본 후에 일어나 왕의 집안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왕이 되고 싶었던 겁니다. 권력욕은 남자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죠. 여자들도 권력욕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다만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것을 뒷받침해 주지 않기 때문에 권력욕이 수면 아래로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 아달랴가 하는 행동이 얼마나 잔인합니까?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죽은 것도 슬픈 일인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족의 씨를 다 멸하는 모습은 혀를 내두르게 합니다. 이것은 사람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미 아달랴의 눈에는 권력에 대한 탐심이 가득했습니다. 사람이 어떤 욕망에 빠지게 되면 자신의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는 탐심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이런 모습이 없는지 겸손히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에 미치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 안에 뭔가 탐심이 있어서 우리의 판단을 흐리고 우리가 가야 할 생명의 길이 아니라 멸망의 길을 가고 있지 않는지 자신을 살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다윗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람의, 요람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죽임을 당하는 왕자들 가운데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빼내어 요아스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겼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아달랴로부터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세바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서 육 년 동안을 숨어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아달랴가 이스라엘 땅을 다스렸습니다. 아달랴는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아달랴의 살육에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빼내어 살려주셨습니다. 일곱째가 되자 여호야다 제사장이 사람을 보내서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그들에게 왕좌를 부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이제는 완전히 왕의 씨가 멸절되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칠 년 만에 갑자기 왕자를 보여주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마 놀랐겠죠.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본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죠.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 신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사람이 누굽니까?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를 준비하셨던 거예요. 사실 여호세바가 여호아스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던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정권을 잡은 사람이 자신의 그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적을 다 제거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아달랴가 자칭 왕이 되어 무려 칠 년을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에 그 측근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근데 무려 육 년이라는 기간 동안을 이 왕자를 숨겨서 키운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호세바는 묵묵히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나오는데 바로 그가 제사장 여호야다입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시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요, 호위병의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행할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가 꺼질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묵묵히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야다가 어느 정도로 이 일을 계획하고 있는지 열왕기하 십일 장 팔 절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팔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할지니라 하니. 아멘. 여호야다는 호위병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들고 왕 주위에 둘러서서 왕을 호위하라고 명령합니다. 누구든 호위병 대열에 다가오는 사람은 죽이라고 하죠. 호위병들에게 왕이 드나드실 때 왕께 가까이 있으면서 왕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명령합니다. 백부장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명령대로 행합니다. 여호야다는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줍니다.
호위병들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합니다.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성전 제단과 성전 곁에 섭니다. 그런 후에 열왕기하 십일 장 십이 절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죠. 여호야다는 여호아스 왕에게 율법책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하시야가 왜 죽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 삶에 고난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떠날 때 고난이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우고 끝난 것이 아니라 율법책을 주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학교, 특별히 유치부교회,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청년교회에서도 우리 목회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 사주고 뭐 놀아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해줘요. 복음을. 그러니까 제가 토요일 날도 우리 목회자들이 다 모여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어, 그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논의를 합니다만은, 제가 우리 전도사님들하고 간사님한테 당부했던 게 그거예요. 예를 들어 유치부에서 열심히 이렇게 수고해가지고 그 아이들을 예를 들어 어린이교회로 올려보낸단 말이에요. 그럼 어린이교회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그 유치부교회에서 오랜 기간 동안 그 양육한 아이들이 어린이교회에 올라오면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렇죠? 그 간사님하고 전도사, 그 부장 교사들이 열심히 아이들을 잘 훈련시켜가지고 어린이교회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아이들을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거라고. 또 어린이교회에서 열심히 육 년 동안 그 아이를 신앙적으로 지도해가지고 청소년교회로 올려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아이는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해야 되는 거예요. 또 청소년교회에서 잘 훈련해가지고 신앙적으로 양육해서 청년교회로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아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식으로 하면은 이게 교회가 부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우리 부장님하고 우리 교사들은 뭘 깨달아야 되느냐? 정말 우리 부서에 보내준 아이들의 영혼을 어떤 일이 있어도 까먹으면 안 된다고. 아멘.
그래서 제가 출석부를 만들어서 출석부. 근데 진작부터 얘기를 했는데 담임 목사가 체크를 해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오십이 주 동안 아이들이 이렇게 쭉 보면은 개근하는 애가 있을 것이고 한두 번 빠지는 애가 있을 거고 어느 날 바람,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 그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왜 안 나오는지. 그래야지 그 부서가 부흥하는 거지. 아무리 많이 하나님이 보내주셔도 밤 까먹듯이 까먹기만 하면 그 부서가 부흥하겠습니까? 오히려 그 부서가 쇠퇴하게 되는 거지. 우리 속회 인도자와 속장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말 잘 듣는 속도원들은 아무나 붙여줘도 다 관리합니다. 안 나오는 성도들, 문제 있는 성도들을 관심 갖고 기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아멘? 음. 어제 저녁에 제가 그 최상훈 목사님 그분이 쓰신 책이 있어가지고 책을 읽었는데 제가 어제 깨달은 게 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하나님이 알래스카로 또 가서 이제 사역을 하게 하시는데 사역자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게, 사역자가. 그래서 사모님하고 이십일 일인가를 하여간 작정 기도를 했다 그래요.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를 한 거죠. 그리고는 마음에 이렇게 생각나는 자매가 있어가지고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전화를. 그 전화를 했더니 한국으로 전화를 했더니 그 자매가 전화를 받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개 자매 알래스카에 와서 좀 사역할 생각이 없냐고 그렇게 전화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 자매가 목사님, 아, 안부를 물었대요. 안부를 물었더니 강남 쪽에 좋은 회사에서 취직해가지고 잘 다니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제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 있어가지고 알래스카 와서 좀 기도, 저 사역할 생각이 없냐고 했더니 이 자매가 목사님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 일이 지나가지고는 이 자매한테 전화가 왔는데 목사님 이번 달로 퇴사하고 알래스카로 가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야. 아니 얼굴도 잘생겼어, 우리 담비처럼. 어. 아니 근데 강남에 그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는 자매가 말이지, 여러분 알래스카가 어디라고 알래스카를 오란다고 갑니까? 이 자매가 이제 와가지고 이제 사역을 하는데 그 만남이 그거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화양교회 청년교회 담당 목사가 된 거야, 목사가. 그래서 열다섯 명 모이던 그 화양교회 청년교회가 지금요 재적 팔백 명이 된 거예요, 재적이. 그러니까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아멘. 오늘도 여러분 이 아하시야 왕의 아들 요아스 이 존재 자체를 몰랐단 말이야, 아달랴는. 알았으면 벌써 죽여버렸지. 근데 다윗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그 요아스를 육 년 동안 자기 아들처럼 숨겨서 키우는 거예요. 이 여호세바가 누구냐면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입니다. 아내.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다윗의 등불이 꺼지게, 꺼지지 않게 지켜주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하고 담임 사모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세 분의 전도사님과 우리 한 분의 간사님을 위해 기도해야 돼. 좋은 사역자들이 세워져야 되는 거야. 믿습니까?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요. 장로님들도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하고 정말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어제 내가 참 목양실에 책을 읽고 있는데 청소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느 장로님하고 권사님이, 장로님이 그 우리 둘러매는 청소기가 있어. 어, 보니까 청소를 하고 계시잖아. 너무 감동돼가지고 제가 그냥 저만 숨겨놓고 먹는 음료수 따라가지고 얼른 드렸지. 드시라고. 음료수 먹고 싶으면 청소 잘해야 돼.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뭘 줬다? 율법책을 줬단 말이야. 그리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혈통을 멸절하려고 했던 아달랴는 왕궁 마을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다 이거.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일이 없어야 돼요. 목회하면서 정말 제가 아주 뼛속 깊이 그 생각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 하나님 우습게 알지 말라고요. 예. 물의 심판 여러분 기억하시잖아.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물의 심판으로 다 죽었다고. 노아의 여덟 식구밖에 못 살았어. 주님이 재림하시면요 많은 사람 구원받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믿음 있는 자 많잖아요. 오늘 우리가 믿음 있는 척하죠. 실제 여러분 자신을 돌이켜보라고. 어, 목에 칼이 들어왔을 때 난 그래도 예수님만 믿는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 있겠습니까? 열왕기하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보시면요, 여호야다의 개혁이 나옵니다. 그럼 십칠 절 보세요. 십칠 절. 여호야다가 여호와와 왕과 백성 사이에 뭘 세우죠? 언약을 세웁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맺게 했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이 한 민족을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였던 거예요. 이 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부흥이요, 많은 사람의 헌신으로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어제 그 최상호 목사님 한 반 정도 지금 읽었습니다만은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정말 가슴에 와닿던 게, 아, 한 사람이 중요하구나. 응? 여러분이라면 강남에서 좋은 직장에 취직해가지고 어? 잘 살고 있는데 세상에 알래스카에서 전화해가지고 어? 여기 와서 어? 좀 사역하겠냐고 물었을 때 여러분 아멘하고 갈 사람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는요, 결단인 겁니다. 결단. 이름 없이 왔다가 이름 없이 살다가 이름 없이 죽는 인생이 되지 말라고. 내가 출생은 어떻게 했고 내 가정의 형편은 어떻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믿음의 결단을 하십시오. 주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문이 쓰임받는 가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룩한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오늘 여호야다를 통해 다윗의 등불이 꺼지게, 꺼지지 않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세바를 통하여 아하시야의 아들을 지켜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바로 그런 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달랴가 다윗의 등불을 끌려고 왕족의 씨를 멸하려고 할 때 여호세바가 그 등불을 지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편안함을 위해서 세상의 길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를 불러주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로 깨닫고 그 자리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교회에 있으나마나 그런 성도가 아니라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새벽제단을 지켜가는 십자가의 군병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 원근각처에서 구름대 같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보내주시고 영과 진리의 예배를 통하여 하늘문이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